네.
제발. 고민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공공칠 요원이 중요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.
공공칠 요원이 중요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고요?
공공칠 요원이 중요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디 뭐 숨기고 있는 거, 아, 에바, 뭐 물고 있니? 왜 이래, 같은 개끼리. 알고 있는 거 얘기해봐, 꼬리 흔들지 말고.
공공칠 요원을 찾아야겠어요. 공공칠 요원이 내가 보기엔 힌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공공칠 요원이 근데 누구지?
쉽지 않겠네요.
야, 이거 큰일 났네, 이거. 저 그러면은 종국 씨 연합합시다.
예? 아유, 괜찮습니다. 예.
정보를 공유하면 되잖아요. 한 사람이 먹잇감 되고 한 사람 가서 정보 알아와서 같이 가면 되잖아요.
예. 자, 준비. 받아야 됩니다. 탄력 받아야 돼요. 야, 이 큰일 났다, 우리 이거.
야, 큰일 났다.
어? 자, 준비, 준비. 다 준비해야 돼. 다 준비해야 돼. 자, 가자.
야, 이거 종국 안 되겠다. 너무 힘들어.
오!
야, 또 어디 있어?
준비, 준비해야 돼. 준비, 또 어디 있어? 조심, 조심. 조심.
종국아 조심해야 돼. 종국아 빨리 와.
야, 이게 지금 기아가 빠져나.
어, 어. 야, 야, 이거 야, 야.
세상에, 세상에, 세상에. 알았어, 알았어.
아이, 제가 내릴게요. 제가 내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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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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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아, 아,
김종국, 김종국. 김종국, 제가 내릴게요.
아유, 선생님, 아유, 선생님, 아이고, 너무 힘들어가지고. 어, 아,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아, 네, 아, 예, 그렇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진짜 이거 너무 힘들다. 단어 속에 답이 있다. 이게 딸랑기법입니까?
알아냈어?
아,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, 죽는 줄 알았어.
우리 공유합시다.
정말로요?
공유해.
뭐라고요?
공유해야죠.
아니, 공유라고요?
아니, 아니, 아까 내가 내, 내가 저 볼모로 붙잡히고 간 거 아니에요.
아, 희생했다고요?
그럼요.
저도 붙잡혔었어요.
내가 저분들 속으로 제가 뛰어드는 거 아닙니까?
아, 언제 뛰어들었어요, 저분들이.
제가 뛰어들, 불빛을 보고 달려드는 불나방처럼 제가 몸을, 예?
정말 이 사람, 정말, 정말 이 사람 자기 뜻대로 이렇게 막 얘기를.
불살라서 이제 김종국 씨가 저기 갈 수 있었던. 아, 아, 그, 알았어요. 그러면 뭐, 나도 뭐 다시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서 뭐 떠나봐야죠.
저기, 저기요, 그러면 제가 알려줄게요. 자전거 줘봐요.
진짜, 공유 가기로 했으면 좀 합시다.
단어 속에 답이 있다.
예. 그게 무슨 소리야?
그러니까요.
아, 단어 속에 답 있다가 뭐예요? 그게 무슨 힌트예요?
아, 나도 지금 그래.